대방열림과 함께하는 가장 확실한 영양사 합격의 길. 영양사 강의 진행 이십여 년 이상. 수많은 합격생들이 추천하는 영양사 특강. 열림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제일 판 대표저자 오 인. 가장 진화된 최신 영양사 수험서. 유사상호를 주의하세요. 대방열림.
안녕하세요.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영양사 영양교육 담당하는 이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양교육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영양교육은 음, 문제풀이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일단 몇 안 되는 영양사 시험 과목 중에 문과 쪽 과목이어서 이과 전공자분들이 조금 어색해하는 과목이기는 하지만 어, 문항수도 많지가 않고 더더군다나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음, 개념 몇 가지만 습득을 하시면 점수를 올릴 수 있는 효자 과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과목입니다. 우선 지금 계속 우리 열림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문제집을 보고 계시지만 삼십사 페이지에 제가 요것만큼은 꼭 외우고 시험장에 들어가셔야 한다는 의미로 요점 정리를 정말 짧게, 아주 길지 않게, 그러나 반드시 외우고 들어가셔야 시험을 볼 수 있는 그 내용만 적어놨어요. 삼사, 삼오, 삼육 페이지에 걸쳐서 어, 삼십칠 페이지 절반을 먹고 있네요. 그래서 한 장 반 정도, 한 장 반 정도 딱 되는데 굉장히 적죠. 어, 물론 문항수도 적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최소한 요 이론만큼은 숙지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처음 보실 수도 있고 예전에 공부했는데 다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지만 다른 것들은 문항을 잘 읽고, 사실 그 영양교육 과목이라는 게 그래요. 영양교육 과목은 문항을 잘 읽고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답을 유추해낼 수 있는 문제들도 있는데 최소한 요 한 장 반에 있는 내용은 요 이론을 모르면 답을 고를 수가 없는 부분이어서 요것만은 외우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해서 이론들, 명칭, 개념들을 많이 나오는 것들 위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것만 아시고 들어가셔도 절반 이상은 맞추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외에는 우선 이게 중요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영양교육 과목은 물론 다른 영양사 수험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영양교육은 여러분들이 면허를 취득해서 영양사 업무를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교육자가 되어서 비전공자들, 일반인들 또는 영양불량자, 병원에 있는 영양 관련 문제를 갖고 있는 환자들에게 영양교육을 하는 내가 교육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보시면은 굉장히 쉬워져요. 그러니까 나의 위치를, 예, 내가 교육자다. 영양교육을 하는 교육자다. 내가 전공 과목들을 체계적으로 배웠고 기초부터 찬찬히 배웠고 국시원에서 시험을 봐서 영양자 면허증을 취득을 했기 때문에 나는 전문가여서 내가 영양교육자가 되어서 교육을 하는 입장이다 라고 생각하고 열네 문항을 하나씩 하나씩 푸시면 어, 의외로 유추해서 미루어 짐작해서 하나씩 소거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꽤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요 한 장반 되는 요 기본 이론을 외우시면 열네 문제에서 사실 틀릴 문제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 일 회부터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음, 두 번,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어, 뒤쪽에 정답과 해설이 있잖아요. 그 해설 부분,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지만 에, 제가 편집한 요 영양교육 해설 부분은 어, 따로 이론서들을 옆에 두고서는 아, 이 문제에 관련한 이론을 막 찾아보지 않으셔도 해설을 되게 에, 상세하게 하게 해놔서 영양교육 과목 하나만이라도 어, 이론서를 막 학부, 학부 때 배웠던 이론서를 찾아가지고서는 해당 이론을 찾아가지고 정답을 에, 해설을 봐야 되겠다 하는 부분 없이, 그런 번거로움 없이, 그런 성가심 없이 우리 문제집의 해설을 보고 이론 공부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좀 상세하게 해설을 달아놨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십삼 페이지를 펼치시면 일 회 영양교육 문제가 나옵니다. 음, 육십일 번 문제인데요. 지금 우리 모의고사 문제집들은 어, 기존 기출문제들을 변형시켜서 아주 유사하게 어, 기출문제와 유사한 문제들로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출제 경향이라든가 출제 비율 이런 것들이 실제 영양사 시험과 아주 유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감안하시고 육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건소 영양사가 영양교육을 실시하려고 할 때 첫 단계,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건 뭐겠습니까? 자, 영양교육은 영양교육 실시 과정, 순서, 아무튼 뭐가 됐든지 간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뭐죠? 여러분들이 보건소 영양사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왔어. 그래서 영양교육을 하, 해야 될 것 같으면 뭐부터 봐야 됩니까? 제일 먼저 뭐, 뭐죠? 네, 대상을 먼저 파악을 해야죠. 이게 어린아이면 어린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그래, 이거예요, 이거. 눈높이. 대상자가 지역에 살고 계시는, 어, 혼자 계시는 어르신들이라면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떻게 목소리도 좀 커야 되고, 왜? 귀가 잘 안 들으실 수가 있으니까. 어휘도 전문 용어를 좀 덜 쓰고, 어린아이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쉽게 쉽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 드려야 돼요. 제일 첫 번째는 그래서 뭐죠? 요구 진단이라고 어려운 말을 썼는데 이게 결국 대상의 파악이에요. 이게 가장 첫 번째고 가장 우선적이고 이게 가장 핵심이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우리 아는 계획, 실행, 평가. 이게 뭐였죠? Plan, Do, See, 피디에스 이렇게 되는 거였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삼 번에 있는 대상자의 문제를 분석하고 교육 요구도를 파악한다. 교육 요구도라는 게 뭐죠? 요구 진단이라는 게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 이 사람이 다이어트를 필요로 하는지, 아니면 심각한 영양 불균형으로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기 위한 교육을 필요로 하는 건지, 대체 뭐를 필요로 하는지, 아니면 혈압이 높으시다든지, 아니면 당뇨가 있으신데 그럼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교육자가 돼서 거기에 맞춰서 해줘야 돼요. 그거를 판단을 파악을 한 다음에 뭐가 필요한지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계획을 잡고 실행을 하고, 항상 이, 이런 순서의 마지막은 평가가 들어가요. 평가. 평가가 들어가야 다시 plan do see 평가하고 plan do see 이렇게 갑니다. 정답은 삼 번, 사 번이죠. 사 번. 음, 사 번입니다. 육십이 번. 앞에 제가 말씀드린 이론 부분에 이 precede, proceed 모형이 들어있어요. 모형, 모델, 어떤 단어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precede, proceed 모델은요, 이거는 식용과에서도 쓰지만 간호과에서도 쓰고 보건학에서도 쓰고 뭐 여기저기서 다 많이 써요. 이게 뭐냐 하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죠. 영양 문제와 관련된 식행동, 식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분석하고 진단하고 그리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그런 거창한 일련의 과정을, 그러니까 보건학 쪽에서는 보건사업, 의료사업을 수행했을 때 진단하고 실행하고 평가하고, 우리 쪽에서는 어떻게 영양평가를, 영양 개선을 위해서 대상을 진단하고 실행하고 평가하고, 간호과 쪽에서도 간호 쪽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그 환자들을 진단하고 실행하고 평가하고, 각종 전공에서 많이 쓰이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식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분석하고 진단하는 거, 이 PRECEDE PROCEED 모델은 총 아홉 단계, 구 단계로 되어 있는데, 앞에 요약 정리된 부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 단계 중에서 진단 부분, 진단이라는 게 방금 앞에 문제에 있었던 대상 파악, 대상 파악, 대상 진단에 굉장히 진심인 그런 이론이어서 대상 파악을 되게 진지하게 해야 돼요. 일 번에 있는 사회적 진단, 이 번에 있는 역학적 진단, 삼 번에 있는 환경적 진단, 이게 각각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진단이에요. 근데 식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분석하고 진단하는 게 바로 오 번에 있는 생태학적 교육적 진단이 돼요. 이게 사 단계에 해당하는 건데, 이게 사 단계가 제일 중요해서 이 부분을 문제로 된 거예요. 사회적, 역학적, 환경적 진단, 그 다음에 사 번에 있는 행정적, 정책적 진단은 오 단계에 해당하거든요. 근데 얘네들보다 다 중요하지만 요 사 단계 오 번에 있는 생태학적, 교육적 진단이 가장 중요해. 이게 소인 요인, 강화 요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촉진 요인이 있어요. 이 요소들을 다 판단을 하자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이 사 단계 생태학적 교육적 진단, 워낙에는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인데, 진단인데 요거를, 요거를 문제를 낼 적에 말을 바꿨어요. 생태학적 교육적 진단으로. 그러나 같은 말입니다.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이 원래 맞는데 말을 살짝 도치시켰어요. 응시생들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려고. 정답은 오 번인데 이 사 단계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에서 그럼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뭐냐 하는 문제가 또 많이 나와요. 소인 요인이에요. 소인이라는 건 무, 무엇의 원인이 되는 요인을 말해요. 그게 뭐냐 하면 개인의 건강 문제에 내재된 요인들. 그러니까 영양교육자가 PRECEDE PROCEED 모델을 사용을 해가지고 나에 대해서 진단을 하고 영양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평가를 할 건데, 여러 가지 진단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사 단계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이 가장 중요한데, 그 사 단계 진단 중에서 요 나에게 내재된 요인들이 뭐가 있냐, 나, 나의 영양 행태라든지 나의 지식이라든지 태도라든지 이런 거. 사실 내가 영양에 관심이 없고 내가 막 먹고 막 생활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가장 중요한 요인이 돼서 이것부터 판단을 하고 어떻게 이 사람을 교육을 해야 될지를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이 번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앞에 있는 요약본 보고서는 오 번을 정답으로 고를 수 있는데, 조금 더 나아가서 혹시 몰라서 이 사 단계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 중에서 제일 중요한 요인이 뭐냐 그러면 요건 소인 요인이에요. 소인 요인. 요거까지 써주시면은 완벽하고요. 강화 요인은 그거예요. 영양교육을 할 적에 보상이라든지 칭찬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뭔가를 강화시키기 위한 거. 촉진 요인은 결국에 영양교육을 하고 올바른 영양행동을 하도록 수행을 도와주는 요인이 촉진 요인이 돼요. 그래서 어, 원인이 되는 소인 요인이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된다. 정답은 육십이 번은 오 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육십삼 번 K씨의 건강검진 결과가 대사증후군이었다. 음, 식생활이 바뀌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었는데 이제는 잘 먹고 운동이, 운동량이 적고 하다 보니까 대사증후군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보건소를 방문해서 일주일 후에 시작되는 대사증후군 관리 프로그램에 등록을 했다. 적극적으로 뭔가 다가간 거죠. 그럼 이 행동은 어떤 행동 변화 단계에 속하느냐? 자, 고려 전 단계는 뭐냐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내가 대사증후군인지 아닌지 아무 생각이 없어. 그래서 거기 옆에 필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일 번 보기는 뭐냐면 고려 전 단계는 인지 부족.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 두 번째 단계는 고려 단계예요. 고려 단계는 예, 문제가 있는 것을 인식은 했어. 근데 답은 안 되죠. 왜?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관리 프로그램에 등록을 했단 말이야. 그건 뭐냐면 삼 번에 있는 준비 단계예요. 준비 단계는 예, 변화를 시도하는 거죠. 각각 인지 부족은 아무 생각 없는 거고, 문제 인식은 아, 앞으로 운동을 좀 해볼까? 어, 관리 프로그램에 등록을 해볼까? 라고 생각하는 거고, 준비 단계는 뭐냐면 이거는 가까운 장래 장래의 변화를 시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항에 가장 적절한 보기가 되는 거죠. 왜? 일주일 후에 시작되는 프로그램에 등록을 했으니까. 사 번 실행 단계는 이게 노력하는 중, 노력. 노력 중. 오 번은 뭐냐면 유지 단계죠. 유지 단계도 요게 숫자가 들어가요. 뭐? 육 개월 이상 지속해야만 유지 단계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보충 설명으로 이런 것도 있어요. 습관화. 제가 이론 수업 시간에도 드린 말씀이고 학원이고 학교고 어디서건 요 이론만 나오면 행동변화 단계 모델이거든요. 항상 드리는 설명인데 제가 초고도 비만이었거든요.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인지부정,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이대로 살 거야. 편하니까. 그런데 문제인식을 했어요. 어? 혈압이 계속 백이십팔 시 너무 칼같이 정확했는데 백 킬로미터 가까워지니까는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거죠. 어? 겁이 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가까운 장래에 아, 다음 달부터 줄넘기라도 해야겠다. 삼일절을 맞이해서 줄넘기를 해야 되겠다. 변화를 시도하고 그 다음에 땀을 빼고 막 운동을 하고 이제 식단 조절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육 개월 이상 지금 이 년째 지속을 하고 있는 거죠. 식단과 운동을. 그래서 습관화가 됐어요. 그래서 생활화가 되면은 계속 건강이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제가 거의 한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감량을 했는데 그 단계의, 단계의 모델을 이게 뭐냐 하면은 행동 변화 단계 모델. 그래서 아무 생각 없는, 그러다가 문제를 인식해서 야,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고혈압, 당뇨, 동맥경화 이런 걸로 큰일 나겠는데, 그래서 야, 다음 달부터 동네 헬스장이라도 끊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시간, 시간과 노력을 할애해서 애쓰고 그거를 유지시키는 단계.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육십사 번은 요거는 별다른 이론이 없어요. 그냥 외우셔야 되는데 이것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소거시키면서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건강정보 커뮤니케이션을 수행하는 절차. 요 순서를 맞춰보는데 두 번째 순서를 맞춰봐라. 자, 가나다라 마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는 뭐겠습니까? 제일 첫 번째는 가나다라 마를 천천히 읽어보니까 아, 계획과 전략을 선택을 해야 돼. 가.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뭘까요? 두 번째 단계는 어, 매체와 의사소통 경로를 선택을 해야 돼요. 나. 그럼 정답은 나가 되겠죠? 그렇지만 한번 시작했으니까 순서를 한번 맞춰보자 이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어, 마에 있는 메시지 개발과 예비 테스트예요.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실행을 해야죠. 실행. 실행이 라예요. 그 다음에 뭐, 모든 이런 순서도에서는 항상 평가가 거의 마지막에 들어가요. 평가. 아니, 평가가 뭐죠? 평가가 아, 다죠. 그래서 이런 순서가 됩니다. 그래서 이해하면서 하나씩 체크를 해도 되고 외우셔도 되는데, 이해하면서 보는 게 용어나 단어를 살짝 실제 시험에서 바꿔놓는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해하면서 단어의 뜻을 이해하면서 순서를 맞춰보는 연습을 나올 때마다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육십오 번도 이게 뭐죠? 옆에 있는 육십이 번과 똑같이 precede, proceed 모델 중에서 일곱 번째 단계예요. 칠 단계에 해당해요. 앞에 어, 이론 설명에 요약 정리된 부분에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시는데, 그런데 precede, proceed를 사실 몰라도 문제를 보고 맞출 수도 있어요. 어떻게? 영양 교육을 한 후에, 한 후에 실시하는 평가. 그게 핵심 키워드예요. 과정평가는 과정을 평가하는 거죠. 내용, 방법, 자원평가도 자원평가는 미리 하는 거예요. 그런데 효과평가, 효과평가가 바로 교육의 효과를 알아보는 거죠. 교육의 효과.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정답이 예, 오 번에는 효과평가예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결과평가가 들어가요. 그런데 여기는 결과평가가 없으니까 효과평가가 영양교육을 한 후에 실시하는 평가가 되는 겁니다. 음, 위생사 시험도 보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뭐 앞으로 보실 분도 계시겠지만, 국시원에서 보는 요 객관식 자격증, 면허증 시험은 다 최선답을 찾는 거죠. 최선답. 겉장에 나와 있죠. 문항을 잘 읽고 문항의 취지에 가장 적합한 하나의 답만을 골라 표기하시오. 그게 최선의 답을 고르라는 거거든요. 그런, 그런 최선답을 고르는 게 영양교육 과목에서 되게 좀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는 딱딱 떨어지는 문제긴 해요. 육십오 번은 그래서 오 번이고, 육십육 번은 자,